중국인은 중국인을 속이지 않는다라고. 이재명은 재림예수 책 있나요? 여기도 메뉴판이 지금 다 중국어입니다. 제 목소리가 근데 왜 작아져야 하는 겁니까? 예? 예, 우리나라입니다. 반대, 반대, 반대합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 아, 얼굴이 아주 그냥 찐빵이 돼버렸네요. 아름다운 자유 대한 지키자. 중국 무비자 입국 반대, 반대. 정신 차리라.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우리 대한민국은 대한인의 것이다. 아름다운 자유 대한 지키자. 네, 여러분 어서오세요. 멸공입니다. 네, 멸공! 지금 저는요 어디에 있냐 하면 예, 서울에 있습니다. <laughs> 서울에 왔고요. 제가 좀 많이 부었네요, 여러분 오늘. 죄송해요. 어제 엽기 닭볶음탕을 먹고 자가지고요. 네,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언니 인사 한 번만 해주시겠어요? 목소리로? 죄송해요. 제가 또 흥분을 해가지고 제가 지금 여기 어디를 가고 있냐면 어제 밤에 제가 언니네 집에 도착을 했어요. 서울 언니. 언니 안녕하세요 한번 해주세요.
아, 안녕하세요.
제주 사투리로 한번 해주세요. 예.
제주도 안녕하세요지.
아, 그런가? 제가 여러분께 지금 이렇게 긴급하게 방송을 킨 이유가 뭐였냐. 지금 언니랑 식당을 가고 있는데 언니가 가면서 여기 정말 가리봉동? 구로봉동? 어디요? 아, 가리봉동 맨키로 중국인 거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를 살짝 예, 탐방을 왔어요. 시장 가기 전에. 어서 오십시오, 여러분. 예, 보시면 용강반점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중국인들이 지금 여기는 여기도 중국인들이 많나요?
저 시장 올 때마다 중국인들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 지금 다
보시면 지금 대한민국 곳곳이 이러죠, 여러분. 여긴 지금 서울입니다, 서울.
좀 아예 중국어로 메뉴가
예, 이렇게 아예 뭐 오리머리 등등등 오리목 완전 다 중국산 쓰네, 여기는. 예, 건두부, 푸콩, 푸주, 연근 다 팽이버섯. 아, 여기도 뭐 로양한 꼬치. 제 목소리가 근데 왜 작아져야 하는 겁니까? 예? 예, 우리나라입니다. 여기 가리봉동 아니고요. 여기 지역명이 어떻게 돼요?
금천구 시흥동.
아, 시흥동, 시흥동. 자, 보시면은 <clears throat> 한번
그냥 마트처럼
자, 중국인, 부피엔 중국인. 자, 저기 안에 멘트 달려있는 거 보이세요?
아, 중국 음료수 파네?
여러분, 중국인은 중국인을 속이지 않는다라고 보이세요?
어, 이거 중국 음료네.
짜잘러 차오시. 어, 중국 음료입니다. 아, 여기 한번 가서 봐도 구경 한 바퀴 하고 갈까요? 뭘 파는지. 아니, 물어보면 되지. 你好，这里几点关门了? 어. 아홉 시야? 예. 여기 구경해도 돼요. 아, 감사합니다. 어, 되게.
아, 향신료 같은 거.
이게 고량주 얼마야? 얼마?
요, 요, 이게 그 다 이거 연태잖아. 연태고량.
어, 육천, 싸다잉. 큰 거 얼마야?
산동 연태고량. 예?
이거 얼마야?
이거 얼마냐고요?
아, 잠깐만.
이거 저, 저한테 물어보시면, 제가, <laughs> 저한테 물어보시면 얼마인지 제가 어찌 합니까?
맛있는, 맛있는 술 있는데. 어, 맞아. 맛있는 술 있어. 내가 먹어봤거든? 그거 있으면 사고 싶다.
지양샤오바이.
없네?
맞아요. 아까 어떤 분이 옥수수 저기 소세지를 찾으셨는데 이런 게 이제 다 한국에서 들여왔잖아. 한국에도 지금 다 들어왔잖아. 이런 게 편의점에도 진출했어.
냄새만 나는 똥 거랑.
护照开通手机号. 여기서도 여권으로 개통, 그 핸드폰을 개통을 해주네요. 이게 웃긴 거지. 중국인은 중국인을 속이지 않는다. 가자! 없다, 가자! 여러분, 제가 먹으러 온 게 아니고요. 아, 안에 어떤 것들이 이렇게 팔고 있는지 그것을 이제 보러 왔습니다. 어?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재림.
뭐라 써진 거?
뭐 황금 족발집인데 지금 화이, 어, 어, 족발집을 이렇게 중국어로.
어? 저기 중국 막 음식 하는 데도 있어. 막 그, 막 만, 만두 이거.
어디 가볼까? 여기도 메뉴판이 지금 다 중국어입니다. 여기는, 여기는 다 문재인만 파는 서점이죠? 이재명은 재림예수 책 있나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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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저기 서점에서 이재명은 재림예수 책 하나 한번 보려고 갔다 왔어.
할맨?
아니, 저 문재인만 파는 서점이었어.
아, 예?
네. 여기 제주도 아닙니다, 여러분. 여기 서울이에요, 서울. <laughs> 서울입니다. 예, 예? 이러시던데. 아니, 왜 우리나라에서 내가 아까 중국 슈퍼 들어가는 것도 되게 좀 눈치가 보이고, 어, 목소리도 되게 내가 아까 나도 모르게 속닥속닥 거리고 있었잖아. 왜 그래야 되나?
근데 진짜 왜 작게 말한 거?
그러니까요. 아, 언니가 계속 아까부터 아, 칼 맞는 거 아니? 칼 맞는 거 아니? 방송 키기 전부터 이러셨지 않았어요? 아유, 삼단봉 없어도 돼요. 제 얼굴이 무기인데요, 뭐.
와, 여기 찐맛집인 것 같은데?
중국 무비자 입국 반대 반대 정신 차리라. 너무 맛있습니다.
여긴가?
이거 보세요, 여러분. 서비스로 계란찜을 주셨습니다. 여기 대구예요, 대구. 네, 어제 여기를 갔다가 제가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와, 진짜 맛집이에요. 근데 거기 앞에 가면 여러분 진짜 짱짱 멋있는 게 제가 자랑 한 번만 할게요. 가게 앞에다가 이, 입간판을 이렇게 걸어 놓으셨습니다. 멸공, 애국자 여러분을 강력히 응원합니다.
어제 여기를 가서 제가 식사를 했습니다. 지금 무슨 계속 먹고 다녀가지고 지금 얼굴이 아파요, 부어서. 다 원산지가 중국에서 들여온 겁니다. 원산지 보이세요? 이렇게 시장에서 한국인과 섞여서 이렇게 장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중국 음식. 페이, 페이쇼인, 바오즈, 만토, 화비, 화샹. 참, 진짜 대한민국이 이곳저곳에. 응? 아니 뭐 저런 사람들을 뭐 하나같이 다 일반화해서 욕하는 게 아닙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어, 이 체제를 존중하고 어, 우리나라에 세금 내고 이렇게 합법적으로 체류하시는 그런 분들, 대한민국을 사랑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을 욕, 욕을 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보면은 어, 지금 계속해서 중국발 범죄가 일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가지 않습니다. 사지 않습니다.
난, 난 베리지도 않잖아.
먹지 않습니다. 예, 베리지도 않다. 여러분 이것도 사투리거든요. 베리지도 않는다. 쳐다보지도 않는다. 이겁니다. 예, 계속해서 음식물에 장난질 치고, 어? 여러분 심지어요 중국인들도 지네 음식을 못 먹어요. 예? 믿지 못한다고. 국산.
아니요, 캡슐은 먹어.
영양제, 건강기능식품으로 이제 영양제나 이런 걸로 위장했는데 그거 알고 보니까 그 성분에 그 태아 인유 <laughs> 그게 중국, 중국에서 그게 들어왔었잖아 한동안.
어? 너, 나 알지? 아침에 일어나면 영양제 막 여덟, 열 알씩 먹는 거.
음, 불법으로다가 그 마약처럼 이렇게 들여온 거야.
나 한번 봐봐야겠다. 내가 먹는 거야.
아니 그런 건 아니겠지. 언니 왜 어디 거 먹는 거야?
나는 저 다 선전하는, 연예인들 선전하는 거 먹지.
맞아요. 마라탕도 그렇고요. 저기 뭐야 아까 그 가게에 중국 음식 파는 가게도 보면은 원산지 표시가 쭉 돼 있잖아요. 그냥 뭐 다 그냥 중국산이에요. 중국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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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국산. 네, 중국인도 서로 못 믿습니다. 아니 오죽하면 아까 그 우리가 갔던 가게에 카운터에 뭐라고 써져 있습니까? 네? 중국인은 중국인을 속이지 않습니다.
어디?
계산대에 그렇게 써져 있었잖아. 아까 중국 슈퍼에. 그렇게 써져 있었어요. 아, 나 너무 부었는데? 아,
너 어제 오지게 처먹긴 했던데.
아 어제
닭도리탕을 거의 내가 남겨놓으래나 난.
매운 닭도리탕, 엽기 닭도리탕을 제가 네, 처음 먹었는데 정말 맛있었습니다.
너 처음 먹었잖아.
그래서 아 뭐 지금 또 먹으러 가고 있, 있, 있어요, 여러분. 언니가 지금 어, 이재명 정권에 이제 그 청년의 꿈을 앗아간 그 정권에게 한마디 해주세요.
야, 진짜 지랄 말고 내려와라. 그, 더 말도 안 나와요. 그냥 지랄 말고 내려와.
네, 어떻게, 뭐 때문에 제일 어, 아 이건 진짜 아니다 하는.
집이요. 내가 집 살라고 지금까지 서울에서 열심히 살고 있는데 갑자기 이런 정책이, 그럼 내가 왜 서울에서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하고 돈을 법니까?
네,
그냥 제주도 내려가서 밑강이나 팔지.
맞아요. <laughs>
세렉스 타고 성거장이나 다니면서.
내려옵속에. 어차피 서울에 살아방 우리 집 못 살아 씨.
걔는 허락받아 사야 되는데 나 허락, 내가 가오가, 가오가 없나?
예, 대출 규제로.
내가 허락까지 받으면 땅까지 사야 돼?
가오가 없냐고.
언니가 되게 진짜 성실하게, 정말 성실하거든요. 한 푼 두 푼 저축해서 어, 집 살려고 청약까지 이렇게 막 다 들어놨었죠.
그렇죠.
예.
들어.
이랬는데
지금 무순위 청약도 당첨돼봤자예요. 지금 대출도 어, 이십억짜리 당첨돼야 사억 대출. 그러면은 십육억 어디서 구해?
십육억 현금으로 구할 수 있어요?
어서 마시. 우리 집 땅을 다 팔아도 어서 마시.
여러분 지금
가리, 우리 엄마 대령은 가리봉동 들어가야 돼. 한 달에 이십만 원 갈색방.
아 죄송해요. 아니 말하는 게 너무 웃겨가지고. 아니 근데 이게 현실이야. 어?
진짜 현실이에요, 이거는.
청년들이 어떻게 꿈을 꾸고 어, 꿈을 가지고 서울로 온 거잖아요.
난 진짜 제주도 내려갈 생각하고 있어요.
그쵸?
그래서 어저께 제가 해준 토스트 그거 팔려고 하고 있죠, 제주도에.
아 너무 맛있었습니다. 예. 여러분 근데 이거 맞아.
진짜 도저히 안 되면 내려가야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도저히 안 되면 내려와야 된다. 내려가겠다. 근데 여러분 있잖아요.
이재명이 모르는 거 아니야. 진짜 내려가야지.
이거 되게 정말 참 가슴이 아파요. 가슴 아픈 일입니다.
가슴이 아픈 게 아니라 이거는 가슴이 아프고 나발이고 이거는 말도 안 나온다 진짜. 가슴 아픈 거는 참을 수 있어. 근데 머리가 아파요. 이거 내가 왜 이제까지 어? 내가 나 어떻게 살았는지 알지?
네.
스무 살 때 쓰리잡비요.
어, 쓰리잡까지 뛰었던 언니거든요.
그 우리 동갑내기들한테 어?
놀지도 않고. 전 기계인 줄 알았어요, 이 사람.
그때 돈 못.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렇게 못해요 나.
그러니까 엄청 악착같이 살았죠, 그냥.
아니 뭐 전세 되면 뭐해. 대출이 안 나오는데. 뭐 청년을 위한 정책을 뭐 하겠다? 뭘 해주는데.
질리시죠, 여러분?
오천만 원 그 뭐냐 빚 빚지는 사람들 어.
탕감. 근데 그것도 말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성실하게 일을 하는 사람들이 뭐가 되는 거야? 어?
그러니까 내가 뭐가 그럼 나도
일을 해서 악착같이 빚 갚는 사람들은 뭐가 되는 거야? 사람 바보 만드는 것도 아니고.
걔는 나도 고스톱 치망 살았지.
어? 걔는 뭐하러 그 이제까지 그 인생을 이십 대를 갈아 넣어가지고 언니는 어?
걔는 나도 고스톱 치망 살았지. 이렇게 될 거였으면.
에휴, 진짜 속상하네요, 여러분. 응? 이게 현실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정부에서는 봐봐, 여기 봐봐요.
근데 가게 다 망했잖아.
시장가인데 지금 다 문 닫아놨습니다. 어? 여기 번쩍번쩍거리는 시, 시장가라고 해야 되나? 약간 여기, 여기에 시내인가요, 여기가? 어, 깜짝이야.
어, 문 닫았다.
아니 근데 여러분 지금 정작 자국민들은 자국의 여기 대한민국의 청년들은 꿈을 꿀 수가 없어요, 이제. 예, 미래를 꿈꿀 수가 없게 만들어 놓고 지금 중국인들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언니가 올해 나이 얘기해도 돼요?
네네.
언니가 구십삼 년생 언니거든요. 근데 언니보다 한두 살 언니 또래의 중국인이 응? 현금으로 자금 출처가 불분명한 현금으로 서울에다가 그냥 막 집 사고 다녀요. 예?
그거 그냥 복사기에서 뽑은 돈인지 어떻게 알아?
그러니까 이게 지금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나라가 진짜 안 아픈 곳이 없어. 많이 아파요.
언니 힘내래요. 이럴수록 정신 똑바로 차립시다.
정신 똑바로 차려봤자 되는 게 없어요. 제주도 그냥 내려갈 판이에요, 지금.
<laughs> 지금 화났어.
정신을 똑바로 차려봤자 이거 뭐, 뭐 해결됩니까? 정신 똑바로 차리면?
맞아요. 하루빨리 그 녀석을 끌어내려야죠. 맞죠?
그래서 제가 일하면서도 집회 다니고, 어?
아, 정말 맞아요. 이 언니가 일하면서 쉬는 날 집회를 나, 다니네요. <laughs> 그러니까 억울해서 못 살겠다고. 가슴이 아프죠. 쉬는 날까지 이렇게 갈아 넣어가지고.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청년이 이래야 됩니까? 어? 애기 생일날 행진했다. 이게 나라입니까? 아이고. 진짜 이게 이 나라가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 건지. 이재명은 재빈 예수 책 있나요?